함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대구가 고향이고, 100세 시대에 제일 두려운 존재가 뭘까요? 우리 헬스클럽에 가서 근육, 단백질을 올리는 거는 상식화되어 있는데, 뇌 기능을 안정화시키고 얘의 성능이 길고 좋게 아름답게 영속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오헨리라는 분이 썼는 마지막 잎새에 보면 담벼락에 마지막에 남은 이파리가 진짜 담쟁이입니까? 그렸는 겁니까? 그렸는 겁니다. 페인트예요. 노란색이 아니고 다행히 초록색으로 그렸기 때문에 사람은 살아났어요. 녹색 갈등 해소, 바이오필리아라고 정의를 합니다. 녹색을 통해서 가치를 만들고 즐거움을 생산하고 60 이후에 해볼 수 있는 충분한 동기부여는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생명 유전자원, 난초 유전자원이라고 합니다.
식재가 정상적으로 안 돼서.
네. 뭐라고요?
정상적인 식재가 안 돼서.
아, 정상적으로 신지를 안 해서. 또
그 밑에 스티로폴 나오고 막 적당히 여기 한번
스티로폴.
뿌리가 이제 자라는 환경이 좁아가지고.
네. 아, 그래요. 다 틀렸습니다. 난초 뿌리 흰색이어야 됩니까? 검은색이어야 됩니까? 흰색이어야 되죠. 이파리가 5개면 뿌리가 5개는 있어야 됩니다. 요 두 개가 맞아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때까지 만나는 게 만약에 하나도 없어요. 물어봐야 됩니까? 직접 부어봐야 됩니까? 예, 주인한테 물어가면 안 됩니다. 직접 부어봐야 됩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꽃집의 실정상 개원하게 보여줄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흔치 않죠. 죽을 것 같아요.
저는 질문하신 요지 잘 살 것 같습니다. 초로.
보통 사람이 이쪽 라인이 보통 좀 넘어요. 물 속에 담궈놔도 난초는 죽지 않습니다. 이파리는 팔이고 뿌리는 다리고 요 구슬은 줄기예요. 줄기는 다리부터 생식기까지 다리하고 팔 빼놓고 다 여기 들어요. 그래서 여기 고장이 나거나 여기 고장이 나면은 난초를 죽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고장이 나면 난초 죽어요.
식물에 대한 재테크 노트 좀 중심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지금 나올 게 나왔어요. 재테크. 난초로 돈을 벌었는 사례는 지금도 만들어지고 지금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실패를 해요. 그 실패하는 것 중에 하나가 멀리 봐야 되는데 멀리 못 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초는 주식보다 더 어렵습니다. 죽어버리면 끝이에요. 난초는 공정화되어 있는 법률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상품이 아닙니다. 한 촉으로 시작해서 네 촉까지 가는 데는 기간이 1년 반 걸립니다. 1년 반. 그래서 1년 반이 지나면 4배가 되거든요. 4배 될 때 세 촉을 팔아가지고 본전을 하고 하나를 남기는 게 난테크의 제일 기본 공식이에요. 5년쯤 뒤에도 인기도가 유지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한 것인가를 정확히 알아야 되고요. 그래서 오늘 좀 소중한 시간을 통해서 좀 보여드렸습니다. 저는 이대발이었습니다.